19장 전체를 나누기 전에 이 12절까지만 좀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은 좀 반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반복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반복되는 내용들이 왜 반복해서 나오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이제 보았던 것은 야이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사법 시스템이 세워지죠. 그래서 그들의 그 리더십들이 세워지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어떤 <coughs> 메시지를 주기 전에 모세를 그들의 지도자로 세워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시내산에서 모세는 40일간 금식하고 그런 예수님께서 첫 공적 사역을 시작하실 때 40일 금식하셨잖아요. 그런 것과 같은 40일 동안 시내산에 혼자 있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내산 아래에서 우상 숭배를 하는 장면에 직전에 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살다가 광야로 나왔으니까 모세라는 지도자가 굉장히 중요한 지도자 아닙니까, 이들에게는. 그래서 거의 절대적이었어요. 어제 보았던 것처럼 이런 이스라엘 민족의 절대적인 선지자이면서도 정치 지도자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40일 동안 하나님과 시내산에 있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만약에 이드로를 통해서 이 사법 시스템이라든가 리더십들이 조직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굉장히 국가적으로 위기 상황에 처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40일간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이제 시내산에 주어지는데 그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리더십도 없었다면 이건 굉장히 위기였겠죠. 지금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이제 감옥에 가 있는, 국가적으로 리더십이 붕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누가 리더인지 여러 명의 이야기들을 이 사람 저 사람 하는데 누구가 정말 메인 스피커이고 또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는지 지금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에서 공백 상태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어떻습니까? 외교, 경제, 문화, 남북관계 모든 부분에서 리더가 없는 상태로 지금 국가가 운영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굉장히 큰 위기의 상황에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런 위기가 올 뻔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드로를 사용하셔서 그 국가와 공동체 리더를 세워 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는 보시면요, 그들이 이집트 땅을 나온 다음에 셋째 달 초하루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두 달 동안 출애굽한 지 두 달 딱 되고 셋째 달에 들어선 거예요. 60일간 이제 지금 하다가 시내산에 지금 도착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시면 2절에 보시면요, 르비딤을 따라서 시내 광야에 이르러서 광야에다 장막을 쳤죠. 이스라엘이 그곳 산 아래에 그러니까 시내산 아래쪽에다 장막을 쳤습니다. 시내산은 과거에 모세가 하나님 만났던 떨기나무에서 하나님 만났던 말씀하셨던 그곳입니다. 이것은 모세가 광야의 시간 동안 이미 잘 알고 있는 그 지역이고 지형입니다. 길을 잘 알아요. 모세가 3절에 보시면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죠. 과거에 했던 것처럼 너는 야곱 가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주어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지 않고 모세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4절부터가 이제 전달하는 말씀입니다. 4절, 5절, 6절 같이 읽읍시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clears throat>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주어라. 여러분, 구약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목적을 굉장히 잘 직접적으로 설명해 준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셨는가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이야기는 마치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한 민족을 이스라엘, 그렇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민족을 세우시고 그 민족을 통해서 열방을 구원할 계획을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줍니다. 아브라함 때는 그것이 성취되지 않았어요.
그것이 족장 시대를 거쳐 야곱의 시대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 들어가고, 이집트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를 통해서 지금 광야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디입니까? 원래 모세가 처음 하나님 만났던 곳이에요. 시내산입니다. 여기까지 불러내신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거기서 지금 하나님이 직접 그들을 만나려고 지금 모세를 만나 주셨던 것처럼 만나려고 지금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전달해 주는 메시지는 뭡니까? 4절은 시적 표현이죠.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저는 <clears throat> 독수리가 새끼를 날개로 업어 나르는 거는 내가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독수리가 마치 새끼를 등에 업어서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우리 이제 시완이가 지금 태어났잖아요. 시완이가 지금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며칠 안 됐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엄마가, 아빠가 어떻게 해요? 24시간 보호하는 거 아닙니까? 물론 뭐 엄마 옆에 항상 있었던 건 아니죠. 병원 같은 경우는 따로 이렇게 신생아실에서 보호하긴 했지만, 근데 뭡니까? 어린아이를 보호할 때 외부의 뭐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또 뭡니까? 병균으로부터 안전하게. 그래서 보통 아이를 낳으면 사람들이 잘 안 만나게 하잖아요. 태어난 지 30일 넘어서만 사람들이 그때부터 접촉을 주로 합니다. 그리고 뭡니까? 이 아이를 지키는 거예요. 보호해 주는 거예요. 부모가 그걸 안 해주면 이 아이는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듯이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마치 독수리의 비유를 들어서 그들을 등에 업어서 나르시는 모습을 지금 연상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10가지 재앙, 아니 홍해 사건을 통해서, 조금 더 추가해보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통해서, 조금 더 추가해보면 물이 반석에서 나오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데려온 이유가 무엇인가가 5절, 6절에 나오잖아요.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진 언약을 지키면, 이제 언약을 주시겠다는 거죠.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보물이 될 것이다. 이 표현이 굉장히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명확하게 여기에 언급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셔요? 보물처럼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어에는 treasured possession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보물 같은 소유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아주 보물처럼 존중히 여겨지는 그런 하나님의 소유물이에요. 이걸 이제 신약에서 베드로전서 1장 8절 9절 이렇게 보면 2장인가요? 예. 아무튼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소유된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 베드로전서의 이야기가 어디서 나오는 이야기냐면 바로 이게 출애굽기 19장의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요, <clears throat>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냥 장난으로 구원하시고 이런 게 아니라 그의 백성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열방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를 제사장으로 쓰기 위해서. 제사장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제사장이잖아요. 제사장은 뭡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람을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그 중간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다른 잃어버린 사람들을 섬기는 일로 부름받은 사람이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사장으로 하나님 부르기 위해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clears throat> 과거의 상처와 아픔, 내 여러 가지 흔적들, 이걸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 이게 명확하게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누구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해라. 하나님이요, 모세에게 이걸 전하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시내산에서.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불이 나게 내려오죠. 지금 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고 산 위에 모세가 있었습니다. 모세가 내려와요. 올라갔다. 내려오죠. <clears throat> 그래서 7절 읽어봅시다. 모세가 돌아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모아 불러 모으고 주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하였다. 자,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다 함께 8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모세는 백성이 한 말을 주님께 그대로 말씀드렸다. 지금 이 일 자체가 제사장이에요. 지금 모세가 하고 있는 일도 제사장이잖아요. <clears throat> 하나님하고 백성들하고는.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듣고 세상 나라에게 전하는, 이게 제사장 민족이잖아요. 모세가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그래서 모세는 어때요? 지금 부지런하게 왔다 갔다 합니다. 시내산에 막 올라갔다 하나님 말씀 듣고 한 말씀 듣고 내려와서 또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또 그 말 듣고 하나님께 또 아래 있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혼자 바빠요. 지금 모세가. 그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잠깐 말씀하시고 한 번에 다 말씀하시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한 말씀 하시고 내려갔다 와라. 그 백성들의 이야기를 다 듣고 다시 하나님께 보고합니다. <laughs> 자, 9절.
아니, 8절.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하고 모세는 백성의 한 말을 주님께 그대로 말씀드렸다. 그 자리에서 한 게 아니라 올라가서 이야기됩니다. 자, 9절. <clears throat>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한, 내가 짙은 구름 속에서 너에게 나타날 것이니 내가 이렇게 하는 까닭은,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고서 그들이 영원히 너를 믿게 하려는 것이다. 모세가 백성이 한 말을 주님께 다시 아뢰었을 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까지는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앞서가셨어요. 저 멀리 앞서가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그 구름 보고 따라가는 것이 전부였어요. 그러나 이제 시내산에 도착하니까 이 하나님의 임재가 굉장히 강력하게 이 시내산에 임하는 겁니다. 특별히 모세를 통해서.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죠. 모세야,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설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참 하나님 친절하셔. 이렇게 하는 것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와 이야기하셔서 모세가 되게 번잡스럽잖아요. <clears throat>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 하는 이유가 뭐예요? 아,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기 전에 모세가 그거를 전달합니다. 그럼 사람들이 아, 이거 하나님 말씀하시는 듣지는 못했지만 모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구나라고 이제 일단은 먼저 들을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하시면 어떤 효과가 있어요? 모세가 했던 말이 참말이구나. 아, 모세는 정말 하나님의 종이구나. 하나님의 선지자구나라는 걸 확신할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확증, 사람들에게 그 확신을 주기 위해서 모세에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먼저 이야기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영원히 모세를 믿게 하려고, 모세를 그런 리더십을 굉장히 강화시키기 위해서 모세에게 하나님 먼저 말씀하시고 그것이 전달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아, 모세에게 했던 말이 사실이네? 라고 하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자, 모세가 백성의 한 말을 주님께 다시 아뢰었을 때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그들을 성결하게 하여라. 그들이 옷을 빨아입고서 11절 셋째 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여라. 바로 이 셋째 날에 나 주가 온 백성이 보는 가운데서 시내산에서 내려가겠다. 여기 표현을 보시면요. 또 내려가래요. 지금 몇 번째입니까? 처음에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이야기 백성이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올라갔잖아요. 하나님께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또 내려가서 뭐 하라는 거야? 두 번째 또 내려가죠. 이 백성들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그들을 성결하게 하게 하라는 거예요. 옷을 빨아 입고서.
셋째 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여라. 이 셋째 날에 나주가, 셋째 날에 하나님이 그들을 친히 만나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만나는 겁니까? 내려가겠다는 이 표현은 여러분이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뭐 이 앉아있다가 내가 이런 표현이 아니라 시내산에 친히 하나님이 강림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간접적으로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중에 모세도 직접 하나님을 대면하지 못합니다. 얼굴을 보거나 이게 못해요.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보는 거예요. 알게 돼요. 근데 그들이 간접적으로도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시내산에 하나님의 그 임재가 임했다는 것이 굉장히 강력하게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을 만큼 내가 내 임재를 드러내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전제 조건이 있다는 거죠. 무엇을 하라는 겁니까? 재밌는 걸 요청합니다. 10절에 성결하게 하라. 그리고 그들이 옷을 빨아입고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옷을 빨아입으라는 거예요. 재밌는 표현이죠. 아니 200만 명의 사람이 있는데 그들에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옷을 다 빨라는 거야. 첫째 날에. 그 뭐 하는 겁니까? 사람들이 <clears throat> 장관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거기에 물을 내게 해주셨지만 사람들이 자기 옷 가지고 가고 다 200만 명의 사람들이 빨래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마르는 거는 굉장히 빨리 마를 겁니다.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뭐 하는 거예요? 빨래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지금 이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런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때는 성결하게. 왜? 이것이 특별한 의식이, 하나님이 특별한 분이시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요구한 거예요. 그 행위 자체가 어떤 의미를 주는 것보다 이 행위의 과정 속에 퍼포먼스가 있는 거죠. 하나님과의 만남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하나님을 이렇게 쉽게 뭐 인간의 생각 속에 하나님을 뭐 옆집 아저씨처럼 만나는 그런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거룩한 성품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인간의 그 죄와 이런 모습으로 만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 만날 수 있을 것인가 방법을 가르쳐 주신 거죠. 그게 바로 지금 10절, 11절 이야기입니다. 자, 12절. 그러므로 너는 산 주위로 경계를 정해 주어 백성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백성에게는 산에 오르지도 말고 가까이 오지도 말라고 경고해요. 산에 들어서면 누구든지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이 이야기가 계속 반복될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좀 첫 번째 주지를 좀 드리겠습니다. 12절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에 있습니다. 여기 1절의 이야기, 배경이 설명됐죠. 산 아래 광야에 있어요.
거기다 캠프를 쳤어요. 산에다 캠프 치기 어려우니까. 그리고 시내산엔 지금 모세 혼자 올라갑니다. 그 앞에 경계 지점이에요. 그래서 모세에게 뭘 하게 됩니까? 산 주위로 경계선을 정해주어. 그러니까 뭐 라인을 그어주든지 아니면 사람을 세우든지 뭐 이렇게 경계병을 세우든지 아마 했겠죠. 그래서 라인을 정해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백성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라. 왜 그럼 접근하지 못하게 하죠? 백성에게는 산에 오르지도 말고 가까이 오지도 말라. 그러니까 산 아래에 있으라는 거예요. 캠프에서 하나님이 정해준 선에서 기다리라는 거죠. 하나님이 임재하실 건데 그것을 오르지는 말아라. 그러나 거기에 경계선까지는 너희가 올 수 있다. 이거 가르쳐주라는 거죠. 경고해라. 왜? 산에 들어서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서게 되면 사람은 죽는다는 겁니다. 그들은요, 아직 그리스도와 중보자를 통해서 온전히 거듭나거나 죄를 사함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 경험하거나 그 임재가 나타나는 시내산에 접근하게 되면 그 경계선을 넘어서면 죽음을 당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경계선을 넘지 말아라 이야기한 겁니다. 여러분, 어떤 환상이나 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을 때 하나님 아신 거예요. 그들 중에는 몇몇은 분명히 경계선을 뛰어넘어갖고 죽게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하나님이 아셨어요. 그래서 그걸 강력하게 지금 경고하십니다. 모세에게 그 이야기예요. 13절 보십시오. 그러한 사람은 아무도 <clears throat> 손을 대지 말고 반드시 돌로 치거나 활을 쏘아서 죽여야 된다. 어떤 사람인가? 경계선을 넘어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겠다고 그 정해놓은 룰을 어기면 어떻게 되나요? 돌을 치거나 손으로 만지지 말고 돌을 치고 활을 쏘아서 죽여야 된다는 거죠. 짐승이든지 사람이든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사냥뿔 나팔 소리가 길게 울릴 때는 <clears throat> 백성이 산으로 올라가게, 그 하나님의 임재가 그 산양 뿔나팔 소리로 하나님이 경계에, 그러니까 그 땅 자체가 거룩하다기보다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시는 그 순간에는 거기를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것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임재 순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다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 산에 올라도 된다. 이게 하나님이 해주신 말씀해 주신 룰이었습니다. 자, 14절 보십시오. 모세는 산에서 백성에게 내려갔다. 지금 세 번째 내려가죠. 그는 백성에게 성결하게 하고 백성은 자기들 옷을 빨아 입었습니다. 그대로 합니다. 여러분 장관이었겠죠. 이걸 누가 그림으로 그리면 참 놀라운 일이에요. 200만 명의 사람들 중에 뭐 대부분이 아마 가서 자기 옷을 자기가 빨았을 겁니다. 하루 사이에. 자, 15절. 그는 백성에게 셋째 날을 맞을 준비를 하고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겁니다. <clears throat> 남자들은 여자를 가까이 하지 말. 이건 성관계, 성적인 것까지도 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요소들을 다 제거하는 거고, 그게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어때요? 이 하나님을 만나는 날은 중대한 날이다. 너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 온전히 누구에게? 하나님께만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16절 읽어봅시다. 시작. 마침내 셋째 날 아침이 되었다. 번개가 치고 천둥소리가 나며 짙은 구름이 산을 덮은 가운데 산양 뿔나팔 소리가 우렁차게 울려 퍼지자 진에 있는 모든 백성이 두려워서 떨어. 왜? 하나님의 말씀한 대로 그것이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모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게 뭐 정말 뭐 일어날까? 막 하면, 뭐 빨래를 하면서도 그렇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 말씀한 대로 어떻게 합니까? 그 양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번개가 치고 천둥 소리가 나며, 이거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이 산양 뿔나팔 소리를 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친히 그 소리를 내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때요? 그 산에 번개가 치고 천둥 소리가 나고 짙은 구름이 마치 막 화산이 폭발하는 그런 느낌처럼, 뭐 진짜 폭발했다는 말이 아니라 그런 것처럼, 화산이 폭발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다 깜짝, 어떨 때는 번개도 치잖아요. 이게 거의 유사합니다. 그런 부분. 근데 하나님의 그 임재가 거기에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하나님 말씀한 대로 모세가 이야기한 대로 되어지고 있네? 라고 하는 것이죠. 처음 본 거예요, 그들도. 자, 17절. <clears throat> 모세는 백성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진으로부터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산 기슭 그 아래쪽까지 세운 거죠. 하나님이 경계선을 세우는 데까지. 자, 18절. 그때 시내산에는 주님께서 불 가운데서 그곳으로 내려오셨으므로 온통 연기가 자욱했는데 마치 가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연기가 솟아오르고 온 산이 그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하게 어떤 것을 하나님을 딱 눈에 보지 않아도 이 산 자체가 진동하고 막 흔들리고 소리가 막 나고 막 그 연기가 나고 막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셨구나. 그것들 이스라엘 백성이 다 어떻게 해요? 경험한 거예요. 본 거예요. 하나님을 직접 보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본 겁니다. 자, 19절. 나팔소리가 점점 더 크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아뢰니 하나님의 음성으로 그에게 대답하셨다. 주님께서 시내산 곧 그 산꼭대기로 내려오셔서 모세를 그 산꼭대기에 부르시니, 모세가 또 올라갑니다. 네 번째 올라간 거죠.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려가서 백성에게 나 주를 보려고 경계선을 넘어 들어오지다가 많은 사람이 죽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단단히 일러두어. 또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모세가 지금 벌써 네 번째 내려가. 나 주에게 가까이 오는 제사장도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 주가 그들도 쳐서 죽일 것이다.
그러니까 경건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거룩하지 않은 자는 올라갈 수 없는, 모세만이 유일하게 지금 특별한 혜택을 받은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관계 이런 관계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쉽게 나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 하나님 거룩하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려 죽으심과 그 십자가의 피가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이렇게 명확하게 사실 설명해 주고 있다고 생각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이 임재를 보고자 막 자꾸 와서 죽을 것 같은 거 염려되신 거예요. 자꾸 그래서 모세에게 그거 경계해라. 그래서 모세가 23절 주님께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산의 경계를 정하여 그것을 거룩하게 구별하라고 경고하시는 명을 내리셨으므로 이 백성은 시내산으로 올라올 수 없습니다. 24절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clears throat> 너는 어서 내려가서 아론을 데리고 올라오너라. 그러나 제사장들과 백성은 나를 올라오려고 경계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경계선을 넘으면 나 주가 그들을 쳐서 죽일 것이다. 모세가 백성이 내려가서 그대로 전해요. 한 세 번, 네 번씩 왔다 갔다 합니다. 하나님이 계속 말씀합니다. 경계선 넘지 마라. 그럼 너희들 죽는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clears throat> 맺으면서 오늘 내용들을 한번 좀 상기해 보십시오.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은요, 그 백성을 구원하신 이유가 하나님의 친백성, 친자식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열방의 제사장 나라, 제사장 민족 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어떻습니까? 구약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실패하죠. 그 이유는 메시아가 중보자가 그들에겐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 없이, 중보자 없이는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과 일하심 속에도 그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다는 의미는 이런 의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구약에 살았으면 우리도 우리가 볼 때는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경험하고 <clears throat> 체험하고 알면 우리 하나님을 더 잘 믿었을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그들은 직접 보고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다 주님 원망하고 죽지 않았습니다. 눈으로 보고 경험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믿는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들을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기 전까지는 그들이 하나님 백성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어요. 제사장 삼아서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제사장 민족이 필요한 것은요, 주님의 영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그렇게 말씀을 맺고 싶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성령과 동행하십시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내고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자격조차 없는 사람들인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힘과 노력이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고 순간순간 그 성령께 물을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